네, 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경주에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발생해서 이번 주일은 온라인으로 주일 큐티 나눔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온라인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잘 들으시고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잘 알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함께 PPT를 보면서 오늘 주일 큐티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요, 출애굽기 6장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에서 부대별로 이끌어내라 하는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사람은 바로 이 아론과 모세였으며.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라는 명령을 받은 이 모세와 아론의 족보가 등장해요. 이 성경 속에 나오는 족보는 세 가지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첫째는 족보는 한 사람의 사건들이 아닌 역사의 긴 시간들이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족보를 보면 세대가 이어져 가는 가운데 연속적인 그런 특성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요, 족보는 하나님 없이 스스로 세상에 오는 사람이 없다는 것과 사람이 다시 티끌로 돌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일하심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만듭니다. 셋째, 족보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연속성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창조부터 시작해서 항상 변함없이 이어져 왔어요. 오늘 본문 속에서 이 출애굽기 역사에서도 변함없이 나타내고 있지요. 예, 모세와 아론은 레위 지파로 제사장 가문에서 자랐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미 계획하시고 또 오랜 시간 동안 모세와 아론을 준비시키셨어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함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을 받았지요. 모세는 말을 잘 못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이끌 자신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모세와도 함께 해줄 것이라고 약속하시면서 이집트 왕 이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대를 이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세요. 우리의 가족과 친척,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혹시 있나요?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 그에게 은혜를 이어받게 하셨고 또 그를 통해 그 은혜를 계속 이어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믿으며 아직 믿음을 가지지 못한 가족이나 친척들 그리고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모량교회 아동부 친구들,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들을 이미 계획하시고 또 오랜 기간 동안 준비시켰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받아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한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받았던 것처럼 우리 삶에도 분명한 목적과 의미가 있어요. 매일의 삶 속에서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기대하면서 믿음을 잘 지키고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여러분이 오늘 느끼고 생각난 것들을 꼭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꾸 까먹더라도 다시 한번 결단하고 큐티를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을 매일매일 깊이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안녕.